안녕하십니까. Ȧ찌펭귄 코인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 저는 이제 모든 유튜버들 중에서 가장 좋은 내용을 다뤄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데 가장 임팩트 있는 것만 보시면은 사월 십육일 아르고 제가 팔백삼십육 원인데 지금부터 천 원까지 분할 매도해야 된다, 안 그러면 큰일 난다 라고 제가 이렇게 좀 유일하게 말씀을 좀 드렸었고, 그래서 아르고 결과 보시면은요, 어, 엄청나게 많이 내려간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팔백삼십육 원 여기서 말씀을 좀 드렸었고, 요렇게 매도해야 된다라고 유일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엄청나게 많이 내려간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아르고 외에도 이제 뭐 바운스 토큰, 뭐 솔레이어, 원래 커넥트 전부 다 이제 이렇게, 어, 매도, 올바른 매도 타점 다 증명했고, 매수로는 이제 가장 최근 거만 보시면은 보라, 그 다음에 어, 무브먼트, 히포 프로토콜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라만 결과 보시면은 백이십오 원 하고 있을 때 제가 분할 매수하라고 그랬으니까, 어, 백이십오 원 보겠습니다. 그래서 보라가 네, 백이십오 원이 이쪽 라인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렇게 분할 매수하면은 이렇게 먹을 수 있다라고 제가 요 가격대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모든 유튜버들 중에서 가장 좋은 내용을 다뤄드리고 있는데, 자, 일단은 鼩찌펭귄 같은 경우 어, 계속해서 이제 좀 그 하락을 했다가, 어, 그랬다가 이제 드디어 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이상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버추얼 프로토콜이라던가 요런 애들 보시면은 얘네도, 얘네도 막 이렇게 그 계속 하락했다가 결국에는 이거를 다 회복을 하는 이런 U자형 상승이라고 그러죠. 일명 U자형 상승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버추얼 프로토콜 뿐만 아니라 이제 뭐 솔레이어라던가, 솔레이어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U자형 상승이 나오고 그러고 나서 얘네가 조금 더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런 현상들이 왜 나타나는 거냐면은 lockup 일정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lockup 일정. lockup 일정에 맞춰서 이제 뭐 세력들이라던가 기관들이 이제 한탕 해먹는다던가, 그러니까 개미 물리게 하려고 고점에서, 그리고 이제 자기네들은 물량 떠넘기고 그런 것들이라는 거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다 이제 그런 현상들이 반복이 되잖아요. 솔레이어 보시면은 이런 그 장대 음봉 발생하고, 그다음에 최근에는 원래 커넥트였죠. 원래 커넥트 최근에 장대 음봉 이렇게 발생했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다 이제 개미들 여기 물리게 하고 자기네들은 이제 여기서 빠져나가고, 그러고 이제 밑에서 개미들 손절하는 물량 받아먹고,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되시나요? 그래가지고 鼩찌펭귄이 지금 그러고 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그런 관점으로 놓고 봤을 때, 어, 그러면은 이제, 어, 매수 매도하기 좋겠다. 매수하고 매도하기 좋겠네요. 라고 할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유월 이십팔일 토요일 제가 뻣지펭귄이라는 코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매수가 목표가 이렇게, 어, 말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얘 같은 경우 이제 삼십 퍼센트 정도 먹을 자리가 있다라고 제가 유월 이십팔일 토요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뻣지펭귄 결과 보시면은 유월 이십팔일 날짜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어, 삼십 퍼센트가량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거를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유월 이십구일 일요일에는 제가 아비트럼이라는 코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매수가 목표가 마찬가지로 이렇게 드렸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 이십오 퍼센트가량 먹을 자리가 있다라고 제가 유월 이십구일 일요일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비트럼 결과 보시면은 날짜 보이시죠? 유월 이십구일. 그래서 제가 이때 이십오 퍼센트가량 수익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도와드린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코인 시장이 아무리 어렵다고 하더라도 장대 양봉이 돌아가면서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것들 잘 챙기면은 초기 금액이 아무리 적어도 시간 투자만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굉장히 높은 확률로 몇십억이건에서 만들 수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장대 양봉 돌아가면서 나오는 거 캐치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 뭐 매도면은 매도, 매수면은 매수, 이렇게 다 공식적으로 증명했기 때문에 그래서 저한테 이렇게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근데 다만 제가 심지어 이런 것들 유튜브 취미로 하고 있고 유명해지고 싶은 그런 목적에 전부 다 이거 무료 나눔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인생을 바꿀 수 있을 정도로 큰 기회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래서 좀 저 소문만 널리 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화면 멈추신 다음에 공일공 이육사공 오사칠팔 여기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이분들한테만 오 일 이내로 장대 양봉 나올 수 있는 코인, 어, 제가 전부 다 무료 나눔하고 있으니까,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단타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 자, 근데 단타 같은 경우는 손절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돈 있으신 분들은 저는 단타보다 좀 히든을 더 추천을 드리는 게 뭐냐면은, 이 역대급 세력이 대놓고 몇 년간 이제 매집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요 코인인데 계속 보면은 박스잖아요. 이게 보시면은요, 이천십구 년도부터 시작해서 계속 박스란 말이에요. 제가 이 박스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왜 힘이 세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은요, 얼마 전에 아르고 있죠. 아르고가 이제 그 여기 저점이 칠십육 원이었어요. 칠십육 원이었는데 얘네가 거의 이제 구백오십 원까지 해가지고 열두 배 정도 올라갔잖아요. 심지어 하락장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보시면은요, 여기 아르고, 자, 얘네가 어, 요렇게 이천이십이 년부터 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박스였었어요. 계속 이렇게 박스였다가 대시세가 나오니까 이렇게 하락시장인데도 불구하고 얘가 열두 배를 갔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불장일 때는 게임 빌드가 있는데, 게임 빌드 보시면은요, 얘네도 마찬가지로 어, 일 년 넘게, 일 년 넘게 좀 박스였다가 어, 여기 이 점 육 원부터 해가지고 얘네가 어, 오십육 원까지 갔어요. 이렇게 불장일 때는 어, 삼십 배 가까이 갔었고요. 자, 아무튼 아르고, 네, 아르고 당연히 놓치지 않고 제가 사월 육일에도 드리고 단타 형식으로도 드리고 어, 대시세 형식으로도 드리고 이제 그랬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월 육일, 사월 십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계속 드렸어요. 아르고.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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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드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까 증거 영상 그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저는 공식적으로 제가 제 실력 다 증명을 했기 때문에 그 어떤 그 히든 코인들보다 이게 가장 확률 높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그래서 전고점 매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소화가 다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올라가는 데 있어서 걸림돌 될 사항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제 지지선 또한, 지지선 동안 이 뒤로 해가지고 어, 다른 알트코인 다 지지선 이제 깰 동안 얘 혼자 그 강력한 하락시장 속에서도 계속해서 그 지지선을 어, 깨지 않고 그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하락시장일 때도 아르고가 열두 배 갔는데, 저는 이제 그래서 게임 빌드처럼 상승장일 때 최소 삼십 배 이상, 게임 빌드가 삼십 배 갔으니까 그래서 제가 최소 삼십 배 예상하는 그런 히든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심지어 다른 애들보다 박스 기간이 엄청 기니까 그만큼 힘이 더 세단 말이에요. 게임 빌드라던가 아르고 이런 애들보다 힘이 훨씬 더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삼십, 최소 삼십 배 예상을 하는 거고, 이런 것들 제가 얘도 마찬가지로 무료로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유튜브 취미로 하고 있고 유명해지고 싶은 그런 목적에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히든 코인 또한 제가 무료로 좀 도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화면 멈추신 다음에 공일공 이육사공 오사칠팔 여기로 히든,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최소 삼십 배, 어, 보고 있는 이 코인, 제가 어떤 코인인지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해서, 어, 순차적으로 이제 다 어, 보내드리려고 하니깐요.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히든코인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자, 이제 Ȧ찌펭귄 본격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릴 차례인데, 일단은 지금 이십 점 칠 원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저점 대비해서 이제 거의 이제, 이제 두 배 올라갔는데, 얘네가 적어도 한 세 배 이상은 올려야 자기네들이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형성이 돼요. 원래 커넥트만 당장 놓고 보더라도 얘네가 저점이 오백 원이라고 칠게요. 사백구십육 원인데 오백 원이라고 치겠습니다. 계산하기 편하게. 자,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어, 거진 이제 네 배까지 갔어요. 네, 정확히는 이제 막 삼 점 구 배 뭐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아무튼 요 정도는 올려놔야 자기네들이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만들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 세 배 이상은 올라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저점 대비했을 때. 자, 그러면은 그런 관점으로 놓고 봤을 때 십일 원이라고 치고, 그러면은 적어도 삼십, 삼십 한 오 원까지는 올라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목표가 아직 멀었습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좀 뭐 솔레이어라던가 그런 관점으로 좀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솔레이어 보시면은요, 어, 요런 것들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U자형 상승 나오고 돌파하고 요런 데서 이제 매도가 나가야 되겠죠. 솔레이어 같은 경우는 이제 얘네가, 어, 구백이십육 원에서 얘네가, 어, 사천팔백 원까지 갔으니까, 어, 다섯 배 정도 되거든요. 얘는 다섯 배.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거는 鼩지펭귄 이제, 어, 삼십오 원부터 분할 매도 요런 거를 이제 추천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말씀드렸는데, 어차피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거하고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게 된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대비한 대응 전략까지 제가 전부 다 무료 나눔하고 있으니깐요. 대응 전략 원하시는 분들도 화면 멈추신 다음에 공일공 이육사공 오사칠팔 여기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이분들한테만 오 일 이내로 장대양봉 나올 수 있는 코인하고 대응 전략까지 제가 전부 다 유튜브 유명해지고 싶은 목적에 전부 다 무료 나눔하고 있으니깐요. 아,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